있는 곳은 북방면 성동리에 자리 잡고 있는 강원도 자연환경연구공원입니다. 뒷모습이 굉장히 멋있죠? 커다란 저수지가 돼 있고요. 이렇게 돌면 저쪽 뒷부분에 조류 관찰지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요번에 홍천군에서 설치를 한 이렇게 나무 산책로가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대단한 길게 오랫동안 공사를 하고 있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곳 강원도 환경연구공원은 1년에 한 4만에서 5만 명이 방문을 하는 굉장히 명소입니다. 홍천군의 관광자원으로서는 굉장히 훌륭한 공간이고요. 여기와 연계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낸다고 하면 북방면에 무궁화 수목원 같은데 그런 데 연결을 하게 되면 대단한 관광지로 개발할 곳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곳에 보면 이 데크도 지금 보면은 이 부분이 홍천군 거라서 아마 강원도하고는 협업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이런 부분들도 같이 협업이 돼서 이런 걸 설치한다면 좀 더 멋지고 더 견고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공간이 이름이 이제 대룡저수지예요. 대룡저수지라 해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상상으로 이렇습니다. 지금 이 산맥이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는데 커다란 공룡이 엎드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나중에 될 수만 있다면은 공룡공원으로 만들어 보면 어떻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물어봤는데 영서 지역이라고 해서 공룡이 안 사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반도 전체가 다 공룡의 생활 그 터번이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멋있는 수중 공룡이 왔다 갔다 하면 아마 홍천의 대단한 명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이 나시면은 특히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대단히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곳인데요. 이곳이 아마 봄에는 벚꽃으로 굉장히 멋있고요. 여름에는 울창한 산림 같은 것들이 굉장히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볼만합니다. 가을, 겨울은 이렇게 약간 을씨년스럽긴 하지만 그만큼 또 이렇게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은 산책로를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방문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홍천군 북방면 성동리에 있는 강원도 자연환경연구공원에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